오늘 해볼 게임은 스쿨보이 런어웨이. SchoolBoy Runaway. 학교에서 도망치는 게 아니고 부모님한테서 도망치는 겁니다. 시작하려면 보통 쉬운으로 갈까요? 일단 보통 갑시다. 부모님은 때때로 플레이어를 확인한다. 엄마는 때때로 여러 방을 확인한다. 부모님은 3초 후에 소음을 향해 이동한다. 부모님은 소음 쪽으로 조용히 이동한다. 와, 조용히 이동한다고?
<laughs> Don't be a chicken, just click play.
들어봐, 쉬운은? 일단 보통으로 갑시다. 모든 게임은 일단 바닐라로 해야지. 이거 나중에 자막 나올 거예요, 아마도. 우와, 밤 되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갑시다.
Let's go!
Let's go! 난 방향키가 뭔지도 모르는데 tutorial 없나? 게임하고 있어. 얘 러스트 하는데? 아닌가?
Mom, Mom, can I go play? My friend is here.
내 친구가 왔어.
Did you finish your homework?
숙제 다 했어.
Yes, all done.
Then show me your class journal.
그럼 일기장을 가져와. 일기장 까리한데?
Wait, what's that? An F?
F 학점?
Teacher's note?
수업 중 나쁜 행동.
Misbehaved in class?
장난쳤다.
Was goofing off.
오우, 수박.
And yet you want to play outside!
수박 신기하게 잘라놓네요.
You should be ashamed! Go study! No going out for you! He's grounded today!
와, 머리 엄청 이쁘게 밀었다.
And watch out.
두상이 이쁘다.
I see you slicking around.
아까 그 친구.
I'll rough you up real good!
딴짓 하는 걸 보면 큰일 날 거야. 자, 일단 마우스 오케이. 여기 아빠도 뭐라 한대.
That's not fair.
이건 불공평해.
Now I have to sit and do homework because of that teacher.
이제 어떤 선생님 때문에 앉아서 숙제를 해야 해. 방향키 WASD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화면 전환합니다.
Just kick the ball already!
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컨트롤 뭐야? 앉아서 이동을 해야 되나? 아, 가방 탈락. 디지몬 가방이 아니야. 인정. 침대에서는 책을 펴네. 일단 상호작용 키가 뭘까? 클릭이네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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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Huh?
어? 어, 어, 어!
Aha!
우와!
Grab the broom and get to it! I don't want a single speck of dust left.
우와. 개무섭다. 아, 이게 일어나서 하면 안 되네. 강아지 너 청소해줄까? 와, 씨. 와, 쳐다보고 와, 계속.
I would show them song.
미쳤어. 역돌경 나 <laughs> 감도 적응을 못했어, 아직. <laughs>
Faster! Well, come on! Remember, you mess up again, it will be very, very bad for you.
조심해, 또 실수하면 아주 나쁠 거야. 일단 일어나서 다니면 안 돼. <clears throat> 뭐 취향이 왜 이래? 하와이안 셔츠 입네? 새끼. 군복? 잠시만. 군복 아니야? 아빠 옷장인가? 아빠 예비군 안 끝났나? 혼자 켜도 되는 거 맞아? 맞아? 루비큐브.
What an idiot!
어떻게 맞추는지를 모르겠네. 조작키를 모르니까. 아우, 잘생겼네. 좀 크면 잘생겼겠다. 안드라우.
And...
패스워드. 패스워드를 몰라요. 출생연도. 이름에 출생연도를 붙여라. 일단 컴퓨터 끕시다. 몰컴 걸리면 뒤지니까. 안 꺼져. 좆됐다.
Oh, it's pressing.
어어어.
I will go to the toilet.
컴퓨터 꺼야 되는데? 아빠가 갑자기 들어오진 않겠지?
아, 화장실에서 저러고 있는 거야? 시원하게 싸네. 움직여도 될라나? 손 씻는 소리야? 아니, 오줌 소리야?
I'll go check who is writing to me.
일단 아빠 갖고. 무기 못 챙기나?
Uh-huh. Mm. Mm.
I'm coming.
Так.
우와, 우와, 뭐야, 씨. 벨이었어? 벨로 어그로를 끌고 뭘 하는 것 같은데?
And who was that?
엄마 밖에까지 나갔어?
I'll go check if he...
공부하고 있는지 확인하러 가야겠다. 하고 있어! 왜 그래?
Strike! What an idiot!
Keep at it.
엄마 왜요?
Don't get distracted.
공부하고 있잖아요. 씨발.
All right, I have to plants.
식물에 물을 주러 가야 해. 왜 들어간 거야? 나간 김에 한 번에 하지.
I told them.
엄마 나갔다, 엄마 나갔다. 어?
Troll!
일단 다시 돌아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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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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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너무 무서워. 이건 뭔데? 항지방이 뭐야? 항지방. 아, 락스 같은 건가?
I will show you how it's done!
락스? 항지방. 락스 같은 거 같은데? 기름때 지워주는 거?
엄마 들어왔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Well, was someone here?
여기에 누가 있었어?
Oh, terrible.
문을 닫고 왔어야 됐나?
But I wouldn't notice the open drawer!
어? 잠시만, 나 공부하고 있는데? 에? 엄마?
Wasn't it clear to you that you need to do your homework?
에?